오른쪽! 아니 왜 중간 두 갠데? 아이씨, 아까 전에 만난 헬라 덱 장인 보고 좀 감명받았어요. 저도 헬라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버리기 버리기 은근 또 연계 개잘 되고 블랙팬서 와칸다에 지금 쌍치 들어가서 슈리덱도 잘 잡아. 헬라 장인 1일차. 여기 인비 깔아주시고요. 모독! 헬라 스냅! <laughs> 모독 치! 헬라! 쏴! 와칸다! 아르님 아다! <laughs> 아다! 아다! 아이언맨! 아이언맨 치냐고. 제가 볼 때 요 덱에서 제일 필요 없는 카드가 뭐냐? 모독이에요. 어차피 헬라 맨날 손에 잡혀서 필요 없어요. 이거는 골리닝 반반으로 그냥 갬빗 버려요. 거기다가 엘렉트로 카오 나눠서 냅니다. 잔다르 스윙 스윙 우헬로 조지겠습니다. 우헬 가자 헬라 싱 오딘 헬카오 갬빗 평 쌍치 컷 승리. 인비 중카우 리빙 튜넬브로 아직 좀 남은 듯. 쌍치 태우면 안 됐는데. 응 좌헬라. 아하, 그런 거 아닙니다. 스윙 스윙 헬라 쌍치포 이거예요. 바로 보셨죠? 에라 모르겠다. 봐라 그냥. 뭐 해봐. 아다! <laughs> 이거면 말을 했었어야지. 아니 이럴 거면은 이거 주빌리에 루크 케이지 해즈메스 왜 하는데 그냥 1, 2, 3, 4 신 다음에 5턴에 류시 징 하고 이기겠다 그냥. 일렉트로. 어? 아다! <laughs> 아니 뭐 하라고 그러면은. 아, 뭔 참외지야 이씨. 수고하셨습니다. 예. 근데 일단 한번 써볼게요. 매직도 넣고. 아, 일단은 몇 판 돌려보면서 좀 느낌 좀 볼게요.
썰고요. 점수는 일단 저는 덱을 먼저 좀 다 다진 다음에 그 다음에 올리려고. 덱부터 다지고 있어요. 인챈트리스 뒤져버려 그냥. 인챈트리스. 타다다다다당. 스냅. 제발 야 인비벌, 제발 인비벌. 매직 쑥. 시간 계속 끌어주고요. 쑥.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시간 계속 끌리죠. 헬라 나와버렸죠 그냥. 림보 터트리는 판단. 지금 right now. 성공이라서 못 터트리죠. 그래도 던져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걸 던져요. 선 헬라 하면은 갬빗 나와가지고 어차피 타서 안돼. 갑시다. 에어로 끌고 뒤진다. 이거 재단 들어가는데 모르시나 보네. 모르면 죽어야지. 징 인비 갬빗 피아! 모르면 죽어야지. 갬빗. 아, 이럴 때 대비해서 다 준비되었죠. 헬리캐리어 벌어 죽어. 피우. 아, 근찬트레스. 왜? 슈리
Enchantress.
찬트레스. 매직으로 시간 또 질질 끌어버리기. 이러면은
이분 마블스냅 잘 하시는지는 모르겠고 성대모사는 좀 치시네요.
네,
자주 해주세요.
여기 죄송한데 실력 방송입니다. 열받게 하지 마세요. 쌍치펑 꼴리닝. 졸라 지금 찡한다고? 졸라 지금 찡하면잖아요? 그러면은 맛졸라 따라간다?
싸가지 준비 없네. 에라 모르겠다. 에어로 뺏고 사바 자자 그렇지. 맞죠 올랐다 가라간다 했지 내가. 붕 텔링즈 붕. 의문의 한국 헬라 장인.
승리!
오케이. 인챈트리스 여기 낼게요. 돌려가지고 뭐라도 찾아야 될 듯.
인챈트리스.
제발. 그렇지. 그렇지. 헬라 장인. 의문의 한국 헬라 장인. 이거가 돼. 아, 이 정도는 해야 헬라 장인 소리 듣지 그냥. 어! 아다! <laughs> 아니 이거 에어로 생각하다가 에어로 생각하니 이게 씨. 좋았습니다. 오바스 여기까지 할게요. 푸아푸아. 오늘부터 헬라 장인 4일차 갈게요. 이거는 템포 카니지 던져주세요. 좋아, 빼주고 여기서 쌍치. 그럼 헬라를 먼저 숨겨요 이거. 자, 꼴리닝에 갬빗 나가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뭔가 쌍치 의미 없죠. 데몬. 자, 가자. 갬빗 오딘 피우. 쌍치 퐁. 쌍치 숨겨뒀을지 몰랐죠? 퐁. 텔링즈 퐁. 헬라징 인챈트리스 징 오딘 징. 어? 뭐하냐고! 푸바푸바. 어제는 핫존 때문에 헬라를 연구할 수가 없었는데 오늘은 진짜 진짜 헬라 장인할게요 이제. 썰고. 아니 아직 번개 훨씬 많다니까요. 지금 85에서 시작해가지고 86에 8이잖아요.
적이 스냅했습니다.
아, 스냅 준내 쳐대네. 어. 아씨 진짜 씨. 헬라 던져요.
아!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야. 에어로야 이번에는? 테마? 야, 하나만 맞췄어도 이겼겠다. 하나만 맞췄어도. 이거지! 뒤지고 싶나 진짜. 에이씨.
스페이스 스톤 하는 거냐?
끼룩! 열받게 하지 마라. 뒤져버려. 제부. 쑥. 페오! 어딜 지금 드로우를 개날먹하려고 지금 뒤지고 싶나. 도전! 아헤! 이게 장인이거든. 나 헬라 장인 푸사야. 어? 이게 맞아요. 헬라 오딘 아니에요. 헬라 하면은 헬카우 때문에 다 타요. 오딘 갬빗은 죄송한데 그냥 바보 행동이에요. 바보 행동. 절대 안됨. 나 헬라 장인 푸사야. 싸가지 없는 플레이를 하고 있어 그냥. 아이, 뭐 이딴 걸로 이기겠다고 지금. 뭐야 이거, 뭐 여기 뭐 이풀다리야 이거? 좀 센데? 헬라 스윙 갬빗! 잠깐만. 왼쪽! 10짜리 저거! 오! 그렇지! 헬카우! 이거거든! 나 헬라 장인 푸사야. 다음 선스팟. 이거는 오히려 좋아. 아씨, 안 키우면 그만이야. 안 키우면 돼.
아스가르드 힘을 보아라. 멸리.
안 키우면 그만이야. 아, 얘네들 진짜 이거 씨. 야, 이거는 맞춰야지. 이거는. 이것도 3분의 1이고. 아, 그렇지. 이거는 해야지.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드라큘라. 아, 이게 드라큘라 이거 아르님 졸라 이거 씨. 쓱.
인첸트리스.
어! 살려줘! 야, 헬카오! 그렇지! 헬카오! 아씨.
승리.
아, 나 진짜 존나 무섭네. 게임 그냥 개박살나요. 아, 나 진짜 그냥 저 개노잼 카드 저것 좀 어떻게 해라 저것 좀.
탈출.
이거 인비에다가 헬라. 야, 그거 이제 바꿔서 뭐하냐 이거. 이미 조졌구만 지금. 어! 아씨, 제발! 야, 하나 남잖아 진짜. 하나 남잖아. 하나 남잖아 씨. 아! 아! 뭔 인첸트리스를 넣었는데 1큐브 탈출하면 그만이야. 왼쪽 오른쪽 분명히 쳤는데 그냥.
탈출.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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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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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버리기 덱은 덱을 버림으로써 완성된다.
아, 헬라 장인 안해 이제. 헬라 장인 안해.